이 시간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요리를 하려고 준비를 했어요. 요즘 날씨가 많이 풀리는데 어, 이대로 가다 보면 금방 날씨가 이제 훈훈해져서 어, 옷이 가벼워지다 보면 몸매 관리에 신경 쓸 때가 됐지요. 그러면 맛나게 좀 해볼게요. 감자 중간 크기 한 개를 채를 가늘게 썰어 줘야 되는데요. 채가 다 썰어졌으면 꽃소금 어, 삼분의 일 숟갈만 넣어서 서너 번 뒤적뒤적 해서 이렇게 놔두고, 양배추 어, 한 사분의 일 쪽 정도 되는 걸 한 다섯 장 정도만 요것도 가늘게 채를 썰어 줍니다. 양배추도 이렇게 썰었으면 찬물에다가 잠시 어, 담궈 주세요. 이렇게 해서 담궈 가지고 양배추에 있는 그 유황 냄새가 좀 제거가 되도록 이렇게 두고, 당근 색깔나게 한 다섯 쪽만 어, 얇게 썰어서 요것도 가늘게 채 썰어 줍니다. 당근을 넣는 이유는 또 음식이라는 게 어, 눈으로도 먹는 것이라 어, 색감을 살려주기 위해서 넣고 있어요. 이제 계란을 깨서 흰자 노른자를 분리할 건데 어, 굵기는 중란 정도로 해주면 돼요. 자, 흰자 분리하는데 왔다 갔다. 요 흰자를 어, 거품을 좀 내줄게요. 요걸 이렇게 들어서 거품이 쏟아지지 않죠? 요 정도로 거품을 내줘야 돼요. 소금에 어, 절인 감자 어, 유제는 이제 건져줘야 되는데요. 여기 녹말가루를 조금 빼줘야 돼요. 그래서 어, 찬물을 좀 부어가지고 흔들흔들 해가지고 체망에다 받쳐줍니다. 양배추 담근 거 있죠? 요것도 체망에 받쳐서 물기를 쭉 빼줍니다. 감자는 물기를 좀 꼭 짜줘야 돼요. 안 그러면 계란에 들어가면 야가 질펀해 가지고 어, 붙였을 때 좀 이쁘게 안 나오니까 물기를 꼭 짜줍니다. 양배추도 어, 물기가 잘 빠졌는지 확인해서 어, 있으면 좀 꼭 눌러서 물기 완전히 제거해주고, 거품 낸 어, 계란에다가 감자도 넣어주고 양배추, 당근, 야채가 다 들어갔으면 어, 고루 섞어서 계란 흰자와 잘 어우러지도록 뒤적뒤적 해주세요. 감자, 양배추, 당근이 어, 골고루 이제 섞어졌으면 이렇게 놓고 이제 붙여볼게요. 기름을 적당히 둘러서 좀 열을 올려 볼게요. 어, 팬이 어, 달궈져서 열이 났다 그러면 불을 약불로 좀 낮춰 놓고 이것을 한 수저씩 떠서 놔보세요. 기왕이면 모양도 이쁘게. 계란을 거품을 내서 해가지고 푹 주저앉지 않고 어, 폭신해요. 스폰지처럼. 불이 세면 또 밑에가 누르니까 좀 낮춰서 할게요. 어우, 벌써 살짝 눌었죠. 팬이 달궈져 가지고 그래요. 아, 이렇게 감자, 양배추는 위에 많은 도움이 돼서 센 걸로도 먹잖아요. 그래서 뭐 그렇게 많이 안 익혀도 돼요. 얘들이 놀짱하게 익었으면 이렇게 내주면 돼요. 또 기름을 한 바퀴 돌리고 붙이는 건 이걸로 완성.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요리를 이렇게 해봤는데 어, 우리 이사님들도 간단하니까 맛나게 해서 잡수시고 건강하시고 이쁜 몸매 가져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자를 소금에 절여서 했기 때문에 여기다 소금 간 안 했잖아요. 근데 식성에 따라 또 싱거울 수가 있는데 그걸 요 케첩 한 방울 놔서 이렇게 잡숴보세요. 그러면 감칠맛 있고 아주 좋아요.